네, 오늘부터 시작한 Herbalife의 폭풍 다이어트는 제가 붙인 말이고 폭탄 다이어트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 열흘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. 자, 지금 앞에 보이는 이 굉장히 커다란, 사람들이 되게 보고 뭐냐고 <laughs> 되게 놀라시던데, 네, Herbalife의 이런 장청소 프로그램 3일을 진행하고 7일은 쉐이크 식단을 진행을 하는 그런 폭풍 다이어트. 오늘부터 시작을 했는데요. 아, 배고파요. 네. 어떻게 만드는지는 제가 잠시 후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아침 잰 몸무게는 부끄럽지만 63, 64kg 정도였고요. 네, 가슴 사이즈는 92에서 93, underbust가 75 정도, 그리고 웨이스트가 70cm, 힙이 98cm 정도였습니다.